안녕하십니까. 이 학년 A반 육 조 김준호, 백인우, 박희열, 김예찬입니다. 저희는 허리에 관한 환자를 인터뷰하고 가설을 세웠습니다. 순서는 문진, 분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문진 영상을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희연 씨 맞으시죠?
네,
네. 현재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스물여섯 살이요. 지금 앱 게임 디자이너예요. 재택근무로 해요. 어, 정해져 있긴 한데 그냥 뭐 거의 눈 뜨면 바로 출근이고 힘들면 <laughs> 퇴근이라서 고정적으로 일하는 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 네, 야근 좀 잦아요. 회사 일정에 따라서 게임 업데이트 앞두고 있을 때는 주말에도 가끔 하고 있어요. 휴게 시간을 뭐 제가 일하다가 조정할 수 있긴 한데 근데 흐름 끊기기가 싫어서 따로 시간을 안 갖고 그냥 쭉 앉아서 일하는 편이에요. 어, 있는데 잘 안 기대게 돼서 등받이 쿠션? 그런 걸 붙여서 쓰고 있긴 해요.
일하실 때 정확한 자세가 어떻게 되나요?
이런 자세?
음, 오른쪽으로 체중을 좀 싣고,
아, 네. 오른쪽으로 싣고 계속 약간 쏠려서 목도 거북목으로 하고 음, 뭐 친구들 만나기도 하는데 약속 없을 때는 허리 다치기 전에는 피티를 주기적으로 받아서 헬스를 했고 허리가 아픈 이후부터는 운동을 쉬었어요.
그리고, 음,
그래서 안 하다가 다시 좀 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서 필라테스를 시작했어요.
음,
이 주 됐어요.
이주.
보통 한 시간 이상 정도 자전거 타고 집에서 집안일 하면서 시간 보내고 있어요. 흡연은 안 하고 음주는 뭐 아주 아주 가끔?
네. 취미 활동 같은 거 있으신가요?
취미가 게임인데 게임을 허리 아픈 이후로 안 해요. 그 또 계속 일하고 취미 활동을 하면 계속 앉아 있는 거니까 더 안 좋은 것 같아서 게임을 안 하게 됐습니다.
현재 주로 아픈 부위가 어디신가요?
오른쪽 허리 끝부분이랑 오른쪽 무릎이요. 어, 허리 쪽은 되게 무거운 걸로 허리를 좀 누르는 느낌이 강하고 심할 때는 쑤시는 느낌이랑 같이 저릴 때도 많아요. 뻣뻣한 느낌보다는 좀 콕콕콕콕 쑤시는 그런 느낌이 더 맞는 것 같아요.
따끔거리거나 감각이 없거나 이런 느낌은 없고,
네. 허리 저림이 좀 심해지면 오른쪽 무릎까지 같이 저리거나 쑤시는 느낌이 같이 들어요. 아니요, 그 정도는 없어요. 일 다 끝나고 쉴 때 그런 통증이 심해져요. 일할 때는 좀 잘 안 느껴지다가 누웠을 때가 심하게 느껴져요. 허리 통증 쪽이.
눕는다는 건 천장을 바라보고 누웠을 때
네, 그냥 정자세로 눕는 게 힘들어요.
무릎 통증은 무슨 느낌인가요?
무릎은 약간 그 쑤시는 듯한 통증이 허리보다 더 심한데 이렇게 뼈, 위 뼈, 아래 뼈면 이 사이 안에 있는 시- 곳이 쑤시는 느낌이에요.
무릎이 아픈 게 허리가 아프기 전에도 있었나요? 아니면 허리가 아프고 나서 무릎이 통증이 갑자기 생긴 건가요?
허리가 아프고 나서 생겼어요.
그 전까지는 이런 통증들이 없- 허리에서부터 무릎까지 약간 이어지는 듯한 느낌이 있나요?
없었어요.
통증이?
초기에 허리 다쳐서 진짜 심하게 아팠을 때는 앉아있으면 이어진다는 느낌이 들 정도였는데 지금은 좀 그냥 이어진다는 느낌보다 그냥 따로따로 아픈 느낌? 그 기대는, 허리를 대는 게 없으면 좀 심해지고요. 그 위, 윗등만 기대고 아래 허리 쪽은 떨어진 상태로 앉는 자세? 그 자세는 거의 못해요.
앉은 자세에서 통증이 많이 심해지시는 거네요.
그쵸. 뭐, 등부터 허리까지 다 등받이를 안 하면 허리 통증이 심해지고, 앉은 자세는 그럴 때 좀 심한 것 같고, 어, 집안일 하다가 뭐 떨어져서 주울 때, 일어날 때 너무 아파서 뭘 짚고 <laughs> 일어나거나 그런 것 같아요. 그거랑 또 뭐 양반다리 할 때 좀 많이 아파요. 그런 자세들을 하면 그 주로 아픈 허리 위치가 약간 좀 찌릿하는 느낌이 들어서 그 자세를 할 수가 없어요. 그 저림이 한 번에 좀 몰리는 느낌?
버틸 수 없을 정도로 몰리는 느낌.
음, 네.
앉은 자세에서 고개를 숙였을 때 통증이 더 심해지나요?
음, 네.
혹시 서 있을 때도 통증이 발생하시나요?
서 있을 때 그 정자세로 가만히 서 있으면 좀 심해지는 것 같아요. 한쪽 다리를 어, 다른 다리보다 조금 더 높게 올리면 뭐 계단 같은 데 서 있거나 그럴 때 좀 괜찮아요.
어떤 다리를 올리실 때 편하신 것 같아요?
오른쪽 다리요.
누웠을 때도 통증이 발생한다고 들었는데 엎드려 누웠을 때도 통증이 발생하나요?
그 보통 쉴 때 허리가 아파서 엎드려 누워서 쉬는 편이에요.
그러면 통증이 아예 안 생기시나요?
안 생긴다는 느낌보다는 통증이 안 느껴지니까 그 자세로 좀 많이 휴식하는 것 같아요.
혹시 걸을 때도 통증이 발생하시나요?
오래 걸으면 조금 생겨요.
못 버틸 정도는 아니고.
아니에요.
혹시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도 통증이 발생하나요?
어, 심할 때는 기침 정도에서도 아팠고요. 근데 지금은 뭐 크게 재채기 할 때 아픈 정도? 네, 그래서 뭐 보통 원래는 머리 감을 때 허리 숙여서 감을 때도 많았는데 이제 그런 게 아예 안 되고 뭐 집안일 하다가 청소할 때도 허리 숙여서 하는 거는 거의 못해서 생활 방식을 바꾼 게 많아요. 허리를 펼 때가 더 아파서 그때는 진짜 각오하고 펴야 돼요.
혹시 화장실에서 앉아 있거나 뭐 이런 자전거를 타거나 이동할 때 통증이 많이 악화되나요?
음, 자전거를 타고 나면 확실히 더 허리가 아픈 느낌이 있긴 하고요. 되게 장시간 동안 뭐 기차를 탄다든지 뭐 버스를 탄다 그러면 그때는 허리가 너무 아파서 파스를 챙기고 다녀요. 진짜 많이 무리한 날만 오른쪽 다리 전체가 저린 느낌이 있긴 한데 보통 그렇게까지 무리하진 않아요.
많이 무리를 해도 왼쪽 다리에는 이상이 없는.
왼쪽 다리는 괜찮아요. 한번 잠을 잘못 잔 적이 있는데 잘못 잔 이후로 허리 통증이 생겼어요. 너무 피곤해서 낮잠을 잤는데 등만 이제 베개에 기대고 허리는 띄어진 상태? 그러니까 반은 앉고 반은 누운 그 자세에서 <laughs> 잠들었는데 생각보다 꽤 오래 잠든 거죠. 그 자세로 거의 세네 시간 잔 것 같아요. 자다가 허리가 너무 아파서 깨고 나서부터의 그 통증이 점점점 심해졌어요. 일 많이 하면 좀 뻐근하다 정도? 뭐 쑤시고 저리고 이런 통증은 없었어요.
병원은 언제쯤 찾아가셨나요?
통증이 괜찮아질 줄 알았는데 막 일상생활 하는데 너무 불편할 정도로 점점 그 통증이 심해지고 뭐 한 시간도 못 앉아 있는 수준이 되고 뭐 잠도 잘 못 자고 그 정도가 되니까 한 이 주 뒤쯤에 병원에 갔어요. 어, 허리 디스크 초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냥 먹는 약이랑 파스 처방받았어요. 약이랑 파스는 그냥 좀 통증을 안 느끼게 해주는 느낌이었고, 이후에 좀 제가 뭐 앉을 때 등받이 쿠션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좀 허리 통증에 완화되는 자세 같은 거 유튜브에 찾아서 좀 하기도 하고, 잠잘 때 베개를 뭐 밑에 받쳐서 잔다든지 그런 것들을 좀 하면서 괜찮아졌어요.
통증의 정도를 영에서 십으로 표현을 하고 한 삼까지가 버틸만 하고 칠 이상부터가 진짜 버티기 힘들다라고 말할 때 처음에 느꼈을, 처음 통증이 왔을 때의 정도랑 지금의 정도가 각각 몇 정도 될까요?
처음 느꼈던 통증은 육에서 칠까지 갔었고 지금은 삼, 삼? 평소 계속 삼인 것 같아요. 일을 할 때가 가장 힘든 것 같아요. 예전에는 한 세네 시간 정도 일을 한 번에 몰아서 할 수 있었다면 지금은 세네 시간 동안 몰아서 앉아 있으면 허리가 너무 아파서 한 두 시간 일하고 좀 쉬고 두 시간 일하고 쉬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좀 집중력도 많이 떨어졌고요. 일상생활에서 좌식 생활은 다 없앴어요. 웬만하면 양반다리를 아예 안 하고 청소할 때도 허리 숙이면서 하는 건 너무 아프니까 청소 용품들을 다 바꾸는, 일단 파스는 오래 붙이면 접촉성 피부염? 그게 심해져서 파스를 오랫동안 사용 못했어요. 그래서 좀 먹는 진통제를 많이 먹었고, 피로도는 확실히 어, 잠을 잘 못 자니까 아프면 수면 질이 좀 많이 떨어져서 오랫동안 깊은 잠을 못 잔 지 꽤 됐어요. 완화되는 때는 없고요. 심해지는 때는 퇴근하고 한 번에 몰아서 통증이 오는 편이고, 그 다음으로 심한 게 이제 자려고 누웠을 때, 그때가 가장 아파요. 네.
보통 어느 쪽 다리를 위로 올리세요?
왼쪽 다리를 올려요. 원래는 오른쪽 다리를 올렸었는데 오른쪽으로 약간 체중을 실어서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조금 왼쪽으로 몸을 이렇게 낮추려고 하다 보니까 왼쪽 다리를 올리게 됐어요. 단화를 많이 신어요. 앉아있을 때는 일정한 통증이 계속 있고 그냥 그 통증이 심해지냐 안 심해지냐 인 것 같아요. 그냥 가만히 앉아있을 때 신경 쓰이는 통증이 없는 것만으로도 삶의 질이 나아지지 않을까.
혹시 가족분들 중에 허리 질환 있으신 분들은 없죠?
네.
지금까지 저희 질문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앞의 영상에 대한 분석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통증의 원인입니다. 환자 허리 손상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 자세입니다. 어깨는 벽에 기대고 허리는 뜬 자세이며 이 자세로 약 세 시간 정도의 낮잠을 잔 후 일상생활을 하기 힘들 정도의 심한 통증을 호소하였습니다. 환자는 장시간 앉아서 재택근무를 하며 다리를 꼬는 습관이 있고 한쪽으로 중심을 치우쳐서 있는 안 좋은 자세를 장시간 유지합니다. 이는 손상 전 관련된 구조에 안 좋은 영향을 주었을 것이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body chart입니다. 환자의 성함은 김휘연이며 스물여섯 살 여성, 직업은 앱 디자이너입니다. 관절 손상 부위는 척추 사이 몸통 관절, 연관 부위는 무릎 관절이라고 추측해 보았습니다. 근육은 척추 세움근, 연관 부위로는 넙다리 뒤근, 엉덩허리근, 신경은 엘포, 연관 부위는 넙다리 신경, 폐쇄신경 등 엘포에서 분지하는 영-, 신경으로 추측하였습니다. 그 외에는 뒤세로인대 손상과 연관 부위로는 척추 사이 인대라고 생각하였습니다. 환자의 통증 양상입니다. 허리뼈 추간판 돌출의 기본적인 통증의 양상을 호소하는 것으로 보았을 때 신경학적인 손상을 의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허리디스크의 일반적인 통증의 양상은 허리를 펴는 것보다 굽히는 것에서 더 큰 통증을 호소하는데 환자는 허리를 폄하였을 때 더 큰 통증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또한 허리를 폄할 때는 굽힘 시 나타났던 방사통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신경학적인 손상과 외상적인 손상이 같이 발생하였다고 추측하였습니다. 먼저 관절과 인대, 그 외 손상 부분을 알아보겠습니다. 척추 사이 몸통 관절 손상이라고 생각한 이유는 병원에서 허리 디스크 판정을 받았기에 속질핵과 연관된 관절의 손상이 있을 것이라고 예상하였고 손상이 된 관절은 척추 사이 몸통 관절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환자는 우측 허리와 무릎의 통증을 호소하였기에 디스크의 돌출 방향이 오른쪽일 것이라고 추측하였습니다. 허리의 손상을 가져온 자세를 보았을 때 뒤세로 인대가 손상되었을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환자가 둥이 굽은 자세로 장시간 앉아서 업무를 하며 다리를 꼬는 습관이 있기 때문에 척추세움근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hip flexor의 단축과 햄스트링의 단축이 예상되었기에 척추세움근의 약화로 의심하였습니다. 또한 환자가 손상받을 당시 자세로 인해서 척추세움근을 포함한 등 근육들의 과도한 신장이 예상되었습니다.
신경학적인 손상으로 엘포의 손상이라고 추측한 이유는 통증이 없던 무릎이 허리 부상 이후 갑작스럽게 생겼다는 점에서 허리 디스크 돌출로 방사통이 발생했고 통증이 무릎 주변으로 국한되었기에 무릎 주변의 신경을 압박하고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무릎에 영향을 주는 신경들의 분지를 확인해보니 엘포의 신경이 압박되고 있다고 추측할 수 있었습니다. 환자는 허리와 무릎에 쑤시고 저린 통증과 허리를 숙이면 찌릿한 통증을 호소하였습니다. 그러나 허리를 펼 때는 다리가 저리는 통증은 감소하였습니다. 이러한 증상으로 봤을 때 통증의 양상이 허리 디스크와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었으며 허리와 무릎에서의 방사통 그리고 통증의 양상이 쑤시고 저린 느낌이기에 neuropathic pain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허리를 폈을 때는 허리 통증은 증가하지만 무릎의 통증은 감소하며 바로 누운 자세에서 허리 통증이 증가한다는 점에서 통증의 양상이 허리 디스크인 추간판 돌출로 인한 신경학적인 증상과 일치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부분은 디스크 수핵 돌출로 인한 신경학적인 문제가 아니라 오랜 시간 앉아있는 생활 패턴, 장시간 잘못된 자세로 취침 등의 문제로 인대 또는 근육의 손상이 있을 것이라고 추측하여 nociceptive pain이라고 예상하였습니다. 이 환자의 경우 neuropathic과 nociceptive 타입의 통증이 둘 다 있음을 추측하였습니다. 이 손상으로 인해 환자는 바로 누운 자세, 허리를 굽히거나 펼 때, 오래 걸을 때, 양반다리를 하였을 때 발생하는 통증으로 인해서 원치 않게 생활 방식을 바꾸게 되는 활동적 제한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통증으로 인해 운동에 제한이 생기게 되었고 오래 앉아있지 못해 업무 능률이 감소하였습니다. 또한 허리의 문제로 오래 앉아있는 자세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게임이라는 취미생활을 자제할 수밖에 없는 참여 제한을 갖게 되었습니다. 환자의 치료 방향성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선 환자는 현재 바로 누운 자세에서 통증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통증의 원인에 대한 정확한 검진이 우선적으로 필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우선 치료적 접근을 환자가 부담을 느끼지 않는 엎드려 누운 자세에서의 치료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먼저 패시브 치료인 뒷넙다리근의 마사지를 진행합니다. 이유는 환자의 자세가 오래 앉아있는 자세라는 점에서 햄스트링의 단축이 발생해 골반의 움직임이 제한되고 그로 인해서 허리의 과사용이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했고 마사지를 통해서 허리의 부담을 줄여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다음으로 액티브 치료는 맥켄지 운동법입니다. 맥켄지 운동법을 선택한 이유는 허리의 추간판 돌출이 일어났기 때문에 운동을 통해서 돌출된 수핵을 넣어주기 위한 목적과 척추 기립근의 강화로 허리뼈의 안정성을 줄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환자의 통증이 가장 줄어드는 자세가 엎드린 자세이기 때문에 엎드려서 진행할 수 있는 맥켄지 운동법을 선택했습니다. 그 외 치료는 약물, 주사치료, 생활운동, 허리 견인 치료를 진행합니다. 상하체 올려 버티기는 척추 기립근의 강화를 위해서 진행하며 허리 견인 치료는 디스크 부위의 압박을 감소, 디스크의 공간을 넓히기 위해서 사용합니다.
Passive management는 사진에 보이는 대로 엎드린 자세를 취하고 허벅지 뒤에 손을 대고 손가락 등을 이용하여 지그시 눌러줍니다. 이때 통증이 심하게 발생한다면 중지합니다. Active exercise인 맥켄지 운동법입니다. 동작 진행 시 방사통이 느껴지면 중지합니다. 일 단계로 엎드린 자세로 바닥에 배를 붙이고 천천히 길게 호흡합니다. 척추를 이완시키는 것이 목적이며 이 상태에서 통증이 없다면 이 단계로 넘어갑니다. 양손을 턱이나 이마 밑에 위치시키고 고개를 살짝 들어 올립니다. 일 단계보다 허리가 조금 더 신전된 상태로 호흡하면 됩니다. 이 단계에서도 통증이 없다면 삼 단계 운동을 진행합니다. 팔꿈치를 바닥에 대고 통증이 없는 범위까지 상체를 세워 정면을 바라봅니다. 이때 둔부에 힘이 들어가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 사 단계로 양손을 어깨 앞에 두고 상체를 세워줍니다. 생활운동 상하체 올려 버티기도 사진에 보이는 대로 엎드려 누운 자세에서 진행합니다. 양손을 앞으로 뻗고 상체만 위로 올려 십 초 정도 버틴 후 내려줍니다. 그 후 무릎을 펴고 하체만 위로 올려 십 초 정도 버티고 두 팔과 두 발을 그대로 위로 올려 십 초 정도 버텨줍니다. 동작을 진행하며 반동은 사용하지 않고 천천히 진행해줍니다. 허리 견인 치료는 사진에 보이는 치료기를 이용합니다. 견인 치료를 진행하는 이유는 디스크 부위의 압박을 감소시키고 공간을 넓히기 위해서 사용합니다. 기여요인입니다. 먼저 신체적 요인은 목이 앞쪽으로 나간 상태에서 한쪽으로 무게를 실어서 앉으며 다리를 꼬는 자세를 취하는 것이며, 환경적 요인으로는 업무성상 장시간 앉아서 근무하는 것이 있습니다. 예방책과 금기사항입니다. 금기사항으로는 앉아있을 때 앞쪽으로 쏠리게 앉지 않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예방책으로 등받이에 허리를 기대 허리에 부담이 적은 자세를 유지하도록 합니다. 금기사항으로는 허리를 써서 물건을 드는 자세를 피합니다. 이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물건을 들 때 무릎을 굽히고 물건을 몸에 가까이 놓고 들도록 합니다. 잠을 잘 때 옆으로 웅크리거나 새우잠을 자는 자세와 목과 등을 같이 베개에 대는 자세를 취하지 않고 허리의 전만을 감소시켜주기 위해서 무릎 밑에 베개를 대고 수면을 취합니다. 근무를 진행하며 한 시간 간격으로 한 발을 당겨주며 허리 스트레칭을 진행해줍니다. 환자의 예후입니다. 포지티브적인 부분으로는 문제를 해결하려는 적극적인 태도와 현재 필라테스를 진행하며 운동의 중요성을 인지하고 있다는 점, 재택근무를 진행하기에 스트레칭을 진행하는 것에 자유로운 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네거티브적인 부분은 장시간 앉아서 근무하는 형태라는 점, 무게중심을 한쪽으로 쏠리게 한다는 점과 다리를 꼬는 습관이 있습니다. 또한 자취를 하고 있어 집안일을 혼자 진행해야 한다는 점과 통증에 둔감한 모습을 보여 악화될 가능성이 보인다는 점 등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 학년 A반 육 조 허리 환자에 대한 문진과 그에 따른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